마가복음 10장 32절부터 34절까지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수께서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이에 다시 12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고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의 은혜와 평안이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원합니다. 오늘 말씀 표제어를 보시면 죽음과 부활을 세 번째로 이르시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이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 부활에 대하여 오늘 세 번째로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수난 예고에 대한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아주 짧게 되어 있습니다. 설명도 많지 않습니다. 그 사실에 입각하여 내가 지금 어디로 가는지, 나뿐만 아니라 제자들과 함께 우리가 어디로 가는지, 무엇을 위하여 가는지, 그곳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고 그 이후에 어떤 역사가 나타나는지에 대하여 아주 짧게 말씀하시는 내용, 십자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십자가에 대하여 바르게 이해하라, 믿음으로 이해하고 모르고 무작정 따라가는 인생길, 신앙의 길이 아니라 깨닫고 주시는 마음과 감동을 따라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서 이 십자가의 고난의 길 잘 가고 마지막 부활의 영광을 경험하라. 이것이 오늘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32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표현합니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길에, 예루살렘으로 절기를 지키러 올라가세요. 매년 절기를 지키셨죠. 유월절, 이번에 올라가는 것이 유월절 절기거든요. 유월절이라든가 또는 수장절이라든가 유대인이 지키는 절기를 따라서 예수님이 그 고향에서 가버나움에서 갈릴리에서 예루살렘까지 먼 길입니다. 제자들과 함께 올라가서 절기를 지키시고 내려오는데 이번에 올라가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절기는 유월절 십자가지로 올라가시는 길이에요. 마지막 길이에요. 올라갔다가 이번에는 내려오지 않으세요. 그냥 올라가서 십자가 지는 마지막 그 순례의 여정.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표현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지금 그들 앞에 서서 가시는데, 오늘 첫 번째로 묵상할 주제는 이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항상 놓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우리의 눈이 세상을 바라보고 새 사람들을 바라보고 우리의 일들을 바라보지만 영적으로 항상 주님을 바라보셔야 돼요. 교회에 오시면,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리시면 십자가를 바라보셔야 돼요. 예수님 어디 계신가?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예수님 어디 계신가? 내가 지금 가고 있는 이 길에 앞서 가시는 예수님. 이게 첫 번째 주제예요. 앞서 가시는 예수님, 우리를 인도하시는 예수님, 우리보다 앞서 가장 선한 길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 예수님에 대한 영적 의식이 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편 23편이나 요한복음 15장에 보면은 목자와 양에 대하여 다윗의 고백, 그리고 요한복음 15장에는 예수님의 그 말씀을 우리가 읽어볼 수 있거든요. 나는 선한 목자라, 하나님은 선한 목자다, 예수님은 선한 목자다, 그리고 우리는 양과 같은 존재라는 거예요. 다윗은 이렇게 고백하죠. 하나님이 나의 목자가 되시기 때문에 부족함이 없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생각해 보십시오. 목자는 목자요, 나는 양으로서 나는 내 길 간다, 내 뜻대로 산다. 그러면 연결되지 않고 관계가 없으면요, 아무 상관이 없어요. 목자는 아무리 귀한 것들을 준비하고 인도하고 이끌어간다 할지라도 양이 따라가지 않으면 아무런 영향력이 나타나지 않아요. 그런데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고 나는 아무것도 모르지만, 멀리 보지도 못하지만, 넘어지고 곁길로 갈 때가 많지만 목자가 나와 함께 하시고 목자가 나를 이끌어 가시기 때문에 나는 평안하다는 거예요. 재워주신다, 먹여주신다, 고쳐주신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지나갈 때도 나 두려움이 없다. 왜? 목자가 함께 하니까. 목자를 따라가고 목자의 인도함을 받으니까 나는 문제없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하나님의 집에, 영원한 천국에 그분이 나를 인도할 거야. 이게 다윗의 고백이거든요. 예수님의 말씀도 다르지 않아요. 항상 우리가 기억할 것은 목자 되시는 주님이 어디 계신가? 여러분, 이걸 찾고 찾고 확인하면서 가셔야 돼요. 목자, 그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앞서 가시는 예수님. 여러분 보십시오. 목자가 앞서 갈 때에 예를 들면 맹수의 공격을 목자가 먼저 받습니다. 여러분, 목자가 위험한 것 먼저 당해요. 그리고 감당해요. 그리고 나를 따르라고, 내가 다 너희들이 안전한 길로, 평안한 길로, 의의 길로 내가 인도하리라. 이것이 예수님이 오늘 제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여기 보시면 32절 보십시오. 이 예수님께서 그들보다 앞서 가시는데 그들이 놀라고 따르는 자들은 두려워하더라. 놀랄 일들, 두려운 일들 너무너무 많아요. 이게 어쩌면 우리 양과 같은 우리들의 인생의 여정이거든요. 어제 그런 일이 있으면 오늘은 없어야 되는데 어제 겪었던 일이 오늘 또 반복되기도 합니다.
어제는 크고 작은 일들 아주 감당할 수 있는 일이었다고 생각했는데 오늘은 전혀 생각하지도 못하는 깜짝깜짝 놀랄 일들이 우리 앞에 얼마나 많이 펼쳐진지 모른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믿음의 길, 하나님의 뜻 이루고자 하는 그 생명길을 걸어가면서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데 주님의 인도함을 받는데도 우리의 삶 가운데 두려운 일들, 불안한 일들, 깜짝깜짝 놀랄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가신다. 오늘 먼저 우리가 딱 기억할 것은 주님 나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나보다 앞서가심을 믿습니다. 그리고 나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이거 놓치지 마시라는 거예요. 제자들의 지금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지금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면 한편에서는 이런 마음이 있어요. 왕이 되실 거야. 왕이 되실 거야. 예수님이 왕이 되시면 우리는 오른쪽에 앉고 왼쪽에 앉고 권세를 얻고 영광을 얻고 부귀영화를 누릴 거야. 한편에는 이런 마음이 있어요. 그러나 또 한편에는 지금 계속 예수님이 말씀하시는데 내가 이번에 예루살렘에 올라가면은 십자가 질 거야. 죽을 거라는 거예요. 죽음에 대한 그림자가 그들 가운데 이렇게 드려져요. 그러니까 주님을 따라가면서 때로는 야, 영광이 있을 거야? 아니, 죽을 거야. 예수님이 죽는다면 우리는 그 다음에 어떻게 되지? 이 죽음에 대한 두려움, 불안이 그들 가운데 찾아왔다. 오늘 예수님 우리보다 앞서가십니다. 그분이 가시는 그 길에 우리가 다 알지 못하지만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그 길이라는 것, 그 놓치지 말아라. 또 하나 오늘 보십시오. 32절 후반부를 보시면 예수님이 지금 예루살렘으로 가시는데 우리보다 앞서 가시는데 12 제자를 데리시고 자기가 당할 일을 말씀하여 이르시되, 예수님이 당할 일이에요. 이것을 예수님이 알고 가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도 모르고 예수님, 아, 나도 모르겠어. 나도 예루살렘에 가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나도 모르겠어. 그 무지한 인도가 아니라 예수님 이미 다 알고 계신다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33절 보실까요? 어떤 일이 일어날지 보라, 주목하라는 거예요. 기억하라는 거예요. 잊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노니 인자가 예수님 자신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겠다. 아주 구체적으로 대제사장 서기관들, 유대 종교지도자들이 나를 잡아서 십자가의 그 죽음을 맞이하게끔 그렇게 인도할 것을 나는 알고 있다는 거예요.
너희도 이걸 기억하라는 거예요. 두 번째, 예수님이 가시는 길, 예수님은 우리보다 앞서 우리를 인도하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길을 알고 가셨다는 거예요. 십자가 지기 위하여 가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길을 걸어갈 때에 예를 들면 여행을 한다고 가정해보죠. 어느 곳에 여행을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전에 다 정보를 입수합니다. 어느 곳에 가면 무엇을 봐야 되고, 어느 집에 가서 먹어야 되고, 무엇을 사야 되고, 미리 다 확인하고 점검한 다음에 다 준비해서 가죠. 근데 오늘 예수님이 그 모든 것들을 알고 가셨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이번에 올라가면 이번에는 대제사장들에 의해서 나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리라. 이미 다 알고 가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지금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올라가시는 그 길은 이미 마음속에 굳게 결심하셨어요. 나를 죽일 것이다. 나뿐만 아니라 나를 믿는 모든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게 될 것이다. 어쩌면 우리 신앙의 여정이 그렇습니다. 여러분, 십자가의 길을 걸어간다는 것은 이건 쉬운 길은 아니거든요. 십자가를 향하여서 걸어간다는 것은요, 세상 사람들이 즐겨하는 넓은 길, 편한 길이 아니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이 길을 가기로 굳게 결심하시고 이 모든 것을 아시면서 제자들에게 보라, 주목하라, 기억하라, 그리고 너희들도 이 길을 걷게 되리라는 것을 늘 생각하면서 가야 된다, 그렇게 알려주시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의 삶을 한번 이렇게 돌아보시면 좋겠어요. 두 가지예요. 하나는 예수님 지금 어디 계신가? 내가 앞서가고 예수님 따라오세요, 도와주세요, 지지해 주세요. 여러분, 예수님과 동행한다고 하면서 항상 예수님보다, 기도보다, 말씀보다 앞서가면은 하나님의 뜻 이루기 어려워요. 나는 예수님의 길을 걸어간다고 하면서 나도 모르게 양이 어리석어서 그 곁길로 빠지듯이 나도 모르게 곁길로 빠지기 쉽거든요. 항상 주님 앞에 두시고 주님을 따라가는 인생. 또 하나, 주님이 고난 길을 가시거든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거든요. 외면하지 마시고 주님 따라가세요. 놓치지 마세요. 그 길이 십자가의 길, 어려운 길이라 할지라도 그것이 생명길이고 나를 살리는 길이라는 것을 놓치지 말아야 된다. 오늘 이 말씀에서 놓치지 말 것은 내가 이 길을 걸어간다. 근데 오늘 성경에는 나타나지 않지만요, 너희는 어떻게 할 것이냐, 그 질문이 담겨 있어요. 책망하거나 아니면 강요하지 않으시고 내가 이 길을 걸어간다, 예루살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간다, 고난의 길을 걸어간다. 34절 보실까요? 그들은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하고 죽일 것이다.
오늘 이 네 가지예요. 여기 보면 능욕이라는 게 뭐예요? 업신 여겨서 욕을 보이는 것이 능욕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함께 생명길 십자가의 길을 이렇게 걷다 보면은요, 아, 내가 왜 이런 욕을 먹어야지? 아, 내가 왜 이런 수치를 당해야지? 내가 왜 이런 고난을 당해야지? 그런 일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차라리 내가 뭐 믿음의 길 아니라면 내가 뭐 이런 일을 당해야 되나? 내가 꼭 이런 어려운 일을 만나야 되나? 에이, 벗어나야지. 이러고 싶을 때가 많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당한 것 나도 당하게 된다. 제자들 당하게 된다. 능욕하며 침뱉으며 채찍질, 실질적으로 육체적인 고난이 있습니다. 억울하게 매를 맞는 일이 있는 것처럼 사도 바울처럼 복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면서 이런 고난과 어려움을 겪게 될까? 또 마지막, 죽일 것이나 죽어요. 죽어요. 순교하여 그 길까지 나는 걸어가는데 너희들도 걷게 되리라. 이것이 예수님이 주시는 말씀이에요. 이 말씀에 대하여 제자들은 이해를 못했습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예수님 십자가 지실 때 베드로 멀찍이 쫓아가다 부인하고 도망가죠. 다른 제자들은 아예 예수님 곁으로 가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나중에 예수님 부활하시고 성령을 받고 나니까 베드로 어떻게 살아갑니까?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요. 예수님 이미 부활 승천하셨지만 예수님이 인도하시는 십자가의 삶을 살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요. 나중에는 아, 나는 예수님처럼 이렇게 똑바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갈 수가 없다, 죽을 수 없다 해가지고 거꾸로 십자가에 매달려 죽었다고, 순교했다고 그렇게 알려지죠. 안드레 같은 제자는 오히려 옆으로 매달려 십자가에 순교했다고 하죠. 제자들마다 성령을 받고 나면은요, 하나님의 도우심을 힘입어 성령을 힘입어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갔다. 이미 부활 승천하셨지만 성령님의 은혜와 능력을 따라서 예수님 앞서 예수님 앞에 계신 예수님을 따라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믿음의 길을 걷게 되었다. 그러니까 오늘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보다 앞서가시는 예수님, 또 하나는 끊임없이 우리로 하여금 십자가의 삶을 살도록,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도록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고 능력 주시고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그 은혜가 우리에게 있다. 마지막 한 가지 보실까요? 끝부분 보십시오. 34절 끝부분에 죽일 것이나 죽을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이게 결론이에요. 죽을 것이나 십자가로 끝날 것 같지만 반드시 3일 만에 살아날 것이다. 부활할 것이다. 이것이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이에요. 회복시켜 주시는 예수님, 살려주시는 예수님, 아니 우리로 하여금 십자가의 고난 잘 견디고 나아가 마지막에는 부활의 영광과 승리를 우리에게 약속하신 주님.
간혹 가다가 여러분 그 스포츠 중계 가운데 생중계를 보지 못했어요. 뭐 직장에서 낮에 일을 하느냐고 생중계를 보지 못했어요. 저녁에 나와서 이제 재방송을 보는 거예요. 집에서 재방송을 보는데 결과는 알고 있어요. 3대 0으로 지다가 4대 3으로 역전했다. 야구 경기 내가 정말 좋아하는 그 팀이 7대 0으로 지다가 8대 7로 역전해서 이겼다. 결과를 이미 알고 있어요. 결과를 알고 보면은요, 좀 싱겁기는 하죠. 근데 여러분 편안합니다. 왜? 결국은 마지막에 역전승 할 거니까. 드라마나 영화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뭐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요, 뭐 매질을 당해요, 뭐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지만 마지막 우리가 결과를 알고 있어요. 결국은 악인들은 다 벌을 받게 되어 있고 저렇게 의인은 마지막에는 회복되어서 승리하게 된다. 여러분 결과를 알고 보면은 편안해요. 재미있어요. 우리 신앙의 여정도 다르지 않다는 거예요. 마지막에 주님의 역전승을 너희들이 기억하라. 네 부활의 영광을 너희들이 만나게 될 것이다. 그렇다면 예수님이 그 길을 걸어가셨다면 너희들도 그 길을 걸어가면서 마지막 부활의 영광을 항상 기억하면서 살아가라는 거예요. 여러분 순교 역사에 보면은 어린아이가 엄마 품에 앉아서 사자굴에 이렇게 던져졌을 때, 원형 경기장에 이렇게 던져졌을 때 사자들이 막 굶주린 사자들이 달려옵니다. 그때 그 엄마가 울고 있는 아기를 향하여 했던 전승의 이야기가 있죠. 예, 잠깐만 기다려라. 잠깐만 눈 감고 기다려라. 그러면 잠시 후에는 우리에게 밝은 하나님 앞에서의 영광을 만나게 될 것이다. 고난이 있습니다. 심지어 순교까지도 있습니다. 그러나 마지막에는 부활의 영광이 있다. 주님의 영광과 회복의 역사가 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그것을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 쉽지 않아요. 인간적으로 생각하면요, 지금이라도 떠나고 싶어요. 지금이라도 여기서 주저앉고 싶어요. 그런데 오늘 주시는 말씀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희를 이끌어간다. 내가 너와 함께하고 너를 이끌어갈 때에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가면 돼. 다른 거 보지 마. 다른 거 보지 마. 왜 신앙생활하다가 자꾸 낙심하게 되고 실망하고 실족하게 되나요? 주님 보고 시작했는데 사람들 보고 사람 의지하다가 실망할 때가 너무너무 많아요. 누구도 예외 없어요. 그 누구도 예외 없어요. 주님 놓치면 그 다음부터는 실족하게 되고 실망하게 되고 상처받게 되어 있거든요. 주님 붙잡으세요. 오직 주님만 바라보세요. 주님만 의지하세요. 그러면 십자가의 길도 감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마지막 부활의 영광 잊어버리지 말아라. 3일 만에 살아나리라. 3일입니다. 제한된 시간. 그 시간 지나면 마지막에 부활의 영광을 맞이하게 되리라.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예요. 영적 성장이라는 것이, 신앙 성장이라는 것이 여러분 많이 배워서 뭐 성경 달달달 외우고 또 성경에 대한 지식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권면하고 양육하는 것, 여러분 이런 지식적인 신앙의 성장과 성숙이 아니라 영적인 삶의 성장과 성숙이 있어야 돼요. 영적인 삶의 성장과 성숙은 반드시 십자가와 동반되어 있습니다. 십자가를 외면하고 영적 성장, 하나님의 뜻 이루는 일, 그런 일 없어요. 십자가를 품에 간직하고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면서 이해하지 못할 그런 세상의 길이지만, 세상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하지만 영적으로 주님과 함께 생명길 잘 걸어가시며 마지막에 부활의 은혜와 영광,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하는 그런 인생 오늘도 걸어가시고, 내일 주님의 날을 준비하면서 오늘 마음속에 다시 한번 주님으로 가득 채우시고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감당하면서 오늘도 영적으로 풍성한, 영적으로 성장하는 복된 시간 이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가 함께 기도합니다. 주님과 함께 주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고자 합니다. 세상과 사람들에 의해서 상처도 받고 흔들렸던 우리의 마음들을 치료하시고 온전히 주님의 은혜 가운데 십자가의 길, 생명길, 그리고 구원의 길 잘 걸어갈 수 있도록 마지막에 부활의 영광, 하나님의 승리를 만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달라고, 우리를 인도해 달라고, 오늘 하루 주 안에서 평안케 하시고 주님 기뻐하시는, 우리는 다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 아시옴에 우리에게 감동도 주시고 깨달음도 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뜻 잘 감당하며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해달라고 겸손히 마음 모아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
하나님 감사합니다.